혹시 여러분도 모르게 다가오는 그 은밀한 야간 깨움, 가장 깊은 수면이 필요할 때 숙면을 방해하는 그 절박한 신호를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화장실을 여러 번 다녀와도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은 듯한 불편한 잔류감이 지속되지는 않으신가요? 여러분은 지금 놀랍고도 고통스러운 통계의 일부입니다. 오십 세 이상 남성의 절반 이상이, 그리고 육십 세가 되면 거의 팔십 퍼센트의 남성이 이미 전립선 비대증이나 관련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 은밀한 쇠퇴는 에너지를 빼앗고 부부관계에서의 자신감을 약화시키며 마음의 평온까지 흔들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 진료실에서 이 고통을 직접 목격해왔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전립선을 줄여 완벽한 밤을 약속한다는 처방약을 받아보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대부분의 약은 일시적인 완화만 제공하며 종종 어지러움과 성기능 장애 같은 부작용을 동반합니다. 결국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않고 증상만 억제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거대 제약회사들은 이 문제를 수익원으로 삼아 막대한 투자를 해왔지만 가장 단순하고 강력하며 부작용 없는 해결책은 외면해왔습니다. 그 해결책은 바로 자연의 약국, 몸이 뿌리부터 치유되기를 기다리는 음식 속에 있습니다. 제 이름은 한수진 박사입니다. 삼십 년간 비뇨기과 전문의로 활동하며 저는 이 주제에 대한 침묵을 깨고 전립선과 방광 기능 저하의 생물학적 진실뿐만 아니라 오늘 여러분께 실용적이고 자연적인 해결책을 약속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밤새 방해받지 않는 여덟 시간 숙면과 시계처럼 정확하게 작동하는 배뇨 시스템으로부터 오는 육체적 힘과 자신감을 되찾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자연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일곱 가지 특별한 열매 덕분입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좌절은 충분히 정당합니다. 밤에 한 번, 두 번, 심지어 세 번씩 깨는 패턴은 단순한 수면 부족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호르몬 회복 과정을 방해합니다. 깊은 수면은 근육 조직을 복구하고 기억을 정리하며 무엇보다 남성 호르몬을 조절하는 시간입니다. 이 주기가 깨지면 낮 시간 에너지 부족과 집중력 저하가 나타나고 시간이 지나면서 강인함과 지구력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남성이 모르는 만성염증과 약화된 근육입니다. 문제의 뿌리는 전립선의 만성염증과 방광 주위 근육인 배뇨근의 기능 약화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전립선이 양성으로 비대해지는 전립선 비대증은 요도를 압박해 방광을 완전히 비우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이렇게 남은 잔뇨는 지속적인 자극이 되어 특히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는 밤에 절박하고 빈번한 배뇨 욕구를 유발합니다. 방광은 완전히 비워지지 않고 전립선은 진정되지 않습니다. 이는 삶의 질을 서서히 떨어뜨리는 악순환입니다.
해결책은 물 섭취를 줄이거나 처방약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해결은 몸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이완시키며 강화할 수 있는 적절한 영양소를 제공하는 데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일곱 가지 특별한 열매 중 첫 번째, 세포벽의 보호자이자 염증 퇴치의 강자가 등장합니다. 저는 토마토를 말씀드립니다. 핵심은 토마토의 주요 카로티노이드인 리코펜에 있습니다. 리코펜은 단순한 항산화제가 아니라 전립선 세포의 수호자입니다. 여러분이 겪는 통증, 절박감, 빈번한 배뇨는 염증의 표현입니다. 생물학적으로 이 염증은 전립선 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에 의해 촉진되어 비대증을 유발합니다. 리코펜의 작용 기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리코펜은 전립선 세포막에 축적되어 활성산소를 중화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방지합니다. 특히 리코펜은 친염증 유전자를 활성화하는 핵인자 카파비, 엔에프케이비 같은 신호 경로를 조절합니다. 이 스위치를 비활성화함으로써 리코펜은 전립선 부종을 줄입니다. 이는 요도 압박을 완화해 소변 흐름을 강하게 하고 방광을 더 완전히 비울 수 있게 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섭취 방법은 생토마토로 먹는 것이 아닙니다. 리코펜은 지용성이며 열에 민감해 생체 이용률이 낮습니다. 토마토의 잠재력을 최대화하려면 반드시 살짝 익히거나 가공한 형태로 올리브유 한 작은 술과 함께 드세요. 익히는 과정이 세포벽을 파괴해 리코펜을 더 쉽게 방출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직전 토마토 페이스트나 자연 토마토 소스를 한 접시 분량으로 올리브유와 함께 따뜻하게 데워 저녁 식사에 포함하세요. 이는 배뇨 시스템의 분자 수준의 진정을 제공하는 것과 같습니다. 염증 완화는 방광 용량을 늘리기 위한 이완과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특별한 열매가 등장합니다. 뻣뻣함을 탄력으로 바꾸는 잘 알려지지 않은 아미노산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저는 수박을 말씀드리며 핵심 성분은 엘시트룰린입니다. 수박을 떠올리면 수분이 먼저 생각나지만 분홍색 과육에 집중된 엘시트룰린은 체내에서 엘아르기닌으로 변환되고 결국 산화질소의 전구체가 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하고 평활근을 이완시키는 물질이며 방광벽근이 바로 평활근입니다. 배뇨 절박감과 빈뇨의 핵심은 방광이 가득 차지 않았음에도 발생하는 비자발적 수축인 배뇨근 과다 활동에 있습니다. 수박의 엘시트룰린 작용 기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엘시트룰린은 산화질소 수치를 높여 배뇨근을 이완시켜 방광이 완전히 채워질 때까지 뇌에 조기 신호를 보내지 않게 합니다. 이는 더 많은 소변을 더 오래 참을 수 있게 해 절박감 주기를 차단합니다.
효과를 떨어뜨리는 흔한 실수는 수박의 붉은 과육만 섭취하는 것입니다. 엘시트룰린의 농도가 가장 높은 부분은 사실 녹색 껍질 바로 안쪽의 흰 층입니다. 이 흰 부분을 제외하면 아미노산 잠재력의 구십 퍼센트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분홍색 과육과 흰 층을 함께 충분한 양으로 오후 간식이나 디저트로 드세요. 이 타이밍은 산화질소가 취침 직전에 최고조에 도달하도록 해 방광이 밤의 신호에 저항할 수 있게 저장력을 강화하고 완전한 배뇨를 지원합니다. 세 번째 특별한 열매는 전립선 조직을 복구하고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구조적 지원자인 아보카도이며 특히 풍부한 비타민과 베타시토스테롤이 핵심입니다. 아보카도는 비뇨 생식기 건강을 위한 식물성 영양 원천입니다. 아보카도의 베타시토스테롤 작용 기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베타시토스테롤은 남성 호르몬이 디에이치티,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로 변환되는 것을 촉진하는 오알파 환원 효소를 억제합니다. 디에이치티 양이 줄면 전립선 성장이 느려져 요도에 가해지는 물리적 압박이 감소합니다. 압박이 적어지면 소변 통로가 넓어지고 줄기가 강해지며 방광이 더 완전히 비워집니다. 효과를 저하시키는 실수는 아보카도를 불규칙하게 또는 부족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베타시토스테롤은 효소 수용체를 포화시키기 위해 꾸준하고 적절한 섭취가 필요합니다. 매일 아침이나 점심에 아보카도 반 개 또는 이에 상응하는 건강한 지방을 드세요. 이는 하루 종일 혈중 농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하지만 이 진정, 용량 확대, 흐름 개선에 기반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다음 네 가지 열매는 이 해결책을 더욱 견고하게 하며 몸에 필요한 비타민, 호르몬 지원, 세포 청소를 제공합니다. 네 번째 열매는 세포 보호에 중점을 둡니다. 바로 석류입니다. 석류의 힘은 엘라지타닌과 푸니칼라긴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이 폴리페놀은 적포도주나 녹차보다 세 배 높은 항산화 능력을 가집니다. 석류의 작용 기전은 산화 스트레스에 대응할 뿐만 아니라 전립선 내 손상되거나 비정상 세포의 자멸사를 촉진해 세포 건강을 감독합니다. 석류 섭취 시 흔한 실수는 가공 주스를 마시는 것입니다. 이는 설탕 함량이 높고 가공 과정에서 생리활성 물질 대부분을 잃습니다. 석류 씨앗을 그대로 먹거나 천연 주스를 오후 간식으로 드세요. 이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수면 중 세포 복구를 시작하도록 돕습니다. 다섯 번째 특별한 열매는 혈당 불균형으로 인한 전신염증이 비뇨 생식기 시스템에 미치는 간접 영향을 해결합니다. 바로 사과이며 핵심 성분은 퀘르세틴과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입니다. 퀘르세틴은 강력한 항염증 및 항알레르기 작용을 하는 플라보노이드로 전립선 조직을 진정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펙틴은 장내 환경과 혈당 조절을 지원해 염증을 유발하는 인슐린 급등을 최소화합니다. 장염증은 종종 골반염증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사과 섭취 시 실수는 껍질을 벗겨 먹는 것입니다. 퀘르세틴의 농도가 가장 높은 부분은 껍질 바로 아래입니다. 사과를 껍질째 오전 간식으로 드세요. 이는 혈당을 완충하고 장을 안정시켜 전립선에 덜 부담적인 내부 환경을 조성합니다. 여섯 번째 요소는 남성 호르몬 균형과 간 해독에 필수적입니다. 이는 몸이 디에이치티를 효과적으로 처리하는 데 중요한 과정입니다. 저는 건자두를 말씀드리며 붕소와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붕소는 자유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조절하고 에스트로겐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핵심 미량 미네랄입니다. 에스트로겐 과다가 디에이치티 과다만큼 전립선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건자두의 높은 섬유질은 독소 배출을 촉진합니다. 효과를 저하시키는 실수는 건자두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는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취침 전에 따뜻한 물에 불린 건자두 세 개를 드세요. 이는 밤새 해독 촉진과 호르몬 조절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요소는 영양 흡수 능력을 강화하고 배뇨근을 자극할 수 있는 미생물에 대응하는 최적의 식품입니다. 바로 파인애플이며 핵심 성분은 브로멜라인 효소입니다. 브로멜라인은 단백질 분해 효소로 천연 항염증 특성을 가지며 조직 부종을 줄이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작용은 전신적이며 단백질을 분해해 다른 영양소 흡수를 돕고 비뇨계 자극을 진정시키는 광범위한 항염증 효과를 발휘합니다. 통조림 파인애플을 섭취하는 것은 피하세요. 가공 과정에 열이 브로멜라인을 파괴합니다. 신선한 파인애플이나 천연 주스를 오후 간식으로 드세요. 이는 평활근 이완을 강화하고 밤이 되기 전에 다른 요소들의 흡수를 촉진합니다. 이 일곱 가지 열매의 교향과 삶의 재건. 진정한 힘은 이 일곱 가지 열매가 서로 배합되어 발휘하는 데 있습니다. 이는 개별 작용이 아니라 문제를 다각도로 해결하는 전립선 및 방광 건강의 종합 지원입니다. 토마토, 일 차 항염증제. 수박, 용량 확대 및 이완제. 아보카도, 디에이치티 감소 구조 및 흐름 조절제. 석류, 항산화 세포 보호자. 사과, 혈당 안정 및 순환 항염증제. 건자두, 호르몬 조절 및 간 해독제. 파인애플, 흡수 촉진 및 효소 항염증제. 이 일곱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야간 배뇨 주기가 끊어지고 전립선은 안정되며 방광은 이완되고 통로가 자유로워지며 몸은 전통의학이 종종 간과하는 완전한 회복을 위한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이 생물학적 효과는 수많은 실제 사례에서 확인됩니다.
오십팔 세 김철민 씨는 이 일곱 가지 열매를 올바른 형태와 타이밍으로 섭취한 지 몇 주 만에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박사님, 이전에는 밤에 세 번씩 깨곤 했습니다. 최악은 침대로 돌아가자마자 다시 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이었죠. 이제 칠 시간 연속으로 잠을 잡니다. 소변 줄기가 강해지고 완전히 비워진 느낌입니다. 이 비밀이 냉장고에 있던 일곱 가지 열매에 있었다니 믿기 어렵습니다. 육십삼 세 익명의 박영수 환자는 예상치 못한 부부 관계 변화를 언급했습니다. 흐름 개선과 시스템이 정상 작동한다는 사실이 준 자신감이 에너지와 강인함의 연쇄 효과를 냈습니다. 이십 년 젊어진 기분이고 아내가 매일 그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또 다른 칠십 세 최민호 씨는 화장실 걱정으로 여행을 포기했었다고 합니다. 이 일곱 가지 열매 지침을 따른 후 공항에서 사진을 보내며 박사님, 제 일곱 가지 열매 덕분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는 고립된 사례가 아닙니다. 이는 안정되고 강하며 효율적인 비뇨 생식기 시스템이라는 작동하는 생물학의 실제 증거입니다. 방광과 전립선에 대한 통제는 단순한 신체 건강 문제를 넘어 자존감, 에너지, 타인과의 연결의 기반입니다. 잠을 잘 자고 강인하며 몸을 통제하는 남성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자신감과 활력을 발휘합니다. 여러분의 주방은 거대 기업의 약속을 넘어서는 진정한 약국입니다. 몸은 이 단순한 조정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번영에 필요한 영양 구조를 제공하는 친절을 베푸세요. 만약 이 정보가 여러분에게 공감을 주었거나 고통의 원인을 깨닫게 했거나 방해받지 않는 숙면에 대한 희망을 주었다면 이 대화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도움이 된다고 느끼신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침묵 속에서 고통받는 친구, 아버지, 형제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섭취량이나 타이밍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는 평생의 불편을 열매로 해결하겠습니다. 라고 적어 스스로 결의를 다지셔도 좋습니다. 구독하시면 증거 기반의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업이 남성 건강에 대한 오랜 금기를 깨는데 중요하다고 느끼신다면 설명란에 안내된 후원 옵션을 통해 작은 기부를 고려해주세요. 이는 생물학적 진실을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방광과 수면에 대한 완전한 통제 여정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편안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